Hello 나붕이들. 요번에 내 나래티비 컨텐츠는요, 쇼핑 하울이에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쇼핑을 했는데, 근데 이거는 어디 거냐면은 realisation이라는 원피스 너무 예쁜 브랜드 건데 이번엔 여기서 치마를 샀어요. 근데 여기서 30%나 할인을 해갖고 어머 당장 사야 돼 이러면서 바로 사버렸지. 짜잔! 에코백을 줬네요. 저번에도 에코백 줬었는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짠! 새틴 소재의 약간 실키한 느낌의 원피스를 샀어요. 오, 완전 부들부들, 완전 스카프처럼 실키해요. leopard 모양의 스커트고요. 할인을 해서 한 8만 얼마대였던 것 같아요. 근데 허리가 고무줄이었어. 몰랐는데. 그리고 여기도 약간 텐션감이 있어요. 모든 전체적으로 원단들이. 일단 한번 입어볼게. 인어공주 같을 것 같아 엄청. 이번에는 allsaints라고 가죽 자켓으로 엄청 유명한 브랜드인데 여기서 촬영을 하고 고를 수 있었어. 뭐 페이 대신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요거였어. 근데 그래서 막 그렇게 페이를 안 받는 경우에는 회사에서 먼저 물어봐요. 페이 아니고 선물로 증정인데 하겠냐? 그럼 나는 너무 좋아하던 브랜드고 하니까 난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한 거죠. 너무 예쁘죠? 이거를 지금 당장 입어야지. 안 그러면 좀만 더 따뜻해지면은 날씨가 확 풀려가지고 못 입을 것 같아가지고. 가격은 76만 5천 원짜리입니다. 원래 가죽 자켓들은 사실 더 비쌌거든요. 100만 원대인데 가격을 보면은 아, 얘네들 할까도 했지만 뭔가 얘가 너무 저는 마음에 들어요. 내 마음을 찜꽁했달까? 그래서 제가 거기 촬영을 하는데 여기 allsaints 계시던 부장님이, 제가 펜디랑도 인연이 좀 있거든요. 펜디랑도 촬영을 많이 하고 뭐 행사를 많이 했었는데 펜디에 그 전에 계셨던 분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거예요. 이거 원래 하나만 주는 건데 원피스를 같이 보내주신 거예요. 내가 예쁘다고 했던 거를. 이것도 기깔나. 너무 내 스타일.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또 레이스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아, 미간 패드. 너무 예쁜 것들을 보면은 미간이 찡그러지는 병이 걸렸어요, 저는. 너무 허! 미쳐버려, 미쳐버려. 어머, 얘 되게 비싼 거였네? 55만 3천 원. 너무 예쁘다, 근데. 아니, 이거 여름에 이것만 싹 입으면 엄청 예쁠 것 같고, 부담스럽다면 이거 레이어드 이렇게 헉! 감 온다, 여러분. 감 온다. 감 와요, 안 와요? 너무 예쁘다. 또 이 가슴 라인은 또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볼륨감을 줬어. 또 여성스럽게. 뒤에 또 이렇게 지퍼까지 달려있어서 입고 벗기 얼마나 편해요. 갈고리까지 있어서 더 안전하게. 몇 개 없지만 내가 코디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봄옷 코디네. 이거는 하울 겸 봄옷 코디. 너무 예쁘다. 이 레이스가 밑에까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빨리 갈아입고 올게요. 짠! 여러분 입고 나왔어요.
엄청 예쁘죠? 지금 완전 되게 부들부들한 게 막 느껴져. 그리고 막 찰랑찰랑 찰랑찰랑 인어공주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저 위에 짧은 top을 매치를 했는데 여기에는 그냥 요즘에는 날씨가 좀 풀리기도 했으니까 이렇게 너무 여성스럽다고 여성스럽게 꾸밀 필요도 없어요. 여기에 그냥 라이더 하나쯤 요즘 다 갖고 있잖아요. 다 라이더 하나만 매치를 해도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거 여성스러운 치마에도 라이더 같은 거 하나면은 너무너무 잘 어울리게 매치를 할 수 있는, 아니면은 조금 더 여성스러운 무드를 살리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가디건을 같이 매치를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대로도 느낌 있고 완 풀러도 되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또 요즘에 유행하는 그 짧은 가방 있잖아요. 이만한 가방. 뭐가 들어가는 건지 대체 모르겠는 그런 조그마한 가방들 있죠. 또 요즘 유행이잖아요. 이거는 진짜 입자마자 코디할 게 따로 필요 없어요. 이게 프린지들이 움직일 때마다 다 포인트가 돼버려가지고, 사실 이런 프린지 있는 스웨이드 자켓들은 잘못 사면 싼 티가 엄청 나가지고 잘 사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이건 사실 원래 블랙 바지, 블랙진이랑 입으면은 또 그렇게 시크할 수가 없는데 이게 또 밝은 바지랑 입으면 또 별로 막 엄청 튀지도 않아요. 어때요? 엄청 예쁘죠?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뒤에도 프린지들이 있어. 내가 머리를 치워줄게. 짠! 예쁘지? 짠! 내 머리카락이 같이 움직이는 거야. 걸으면은 내 프린지랑 머리카락이 같이 이렇게. 엄청 예쁘죠? 너무 마음에 들어. 옷들이 이렇게 이쪽 라인도 싹. 근데 벌써 날씨가 풀려가지고 따뜻해져서 이걸 입을 수 있는 날이 별로 안 올 것 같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아주 눈치 빠른 나봉이들을 느꼈겠지만 저는 top 하나로 다 매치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캘빈 클라인 거 해외 직구로 샀었는데 이렇게 짧은 기장에 top이 있으면은 밑에가 막 부해도 전혀 부해 보이지 않고 되게 여러 가지 스타일에도 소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하나쯤은 소장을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요즘에는 원피스들이 그냥 원피스랑도 입는데 이런 식으로 바지랑도 코디를 해서 많이들 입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여주려고. 여기다가 이 라이더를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어? 이것도 예쁘네. 오늘 맞는 코디가 되는 라이더인데요. 라이더, 오늘의 주제는 라이더였네. 이렇게 입고 그냥 워커 같은 거 신어도 엄청 예쁜 것 같아. 오히려 이렇게 그냥 여성스럽게 입는 것보다 바지를 매치해서 입었던 게 훨씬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이게 밑에 라인이 언밸런스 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밑단이 이렇게 언밸런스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지를 같이 코디를 해도 전혀 막 밋밋해 보이지 않고 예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오늘 쇼핑 하울 영상과 여러 가지 라이더를 이용한 코디들을 알려줬어요. 댓글에도 혹시 언니 그거보다 뭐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이런 것도 있으면 알려주고, 아니면 예쁜 라이더 맛집 이런 거 있으면 또 알려주고, 그러면 제가 또 한번 쓱 갈지 어떻게 알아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볼 테니까 다음에도 또 재밌게 봐주세요. 이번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